안녕하세요. 네, 방금 소개받은 한국기초과학지원연구원의 장재혁입니다. 음, 좀 전에 이제 박사님께서도 현미경을 가지고 혈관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연구를 많이 하고 계시는데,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투과전자현미경입니다. 전자현미경의 종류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제가 말씀드릴 게 이제 전자빔이 재료를 투과하면서 우리가 이미지를 얻고 화학 분석을 할 수 있는 그런 투과전자현미경입니다. 그럼 저랑 먼저 주사 투과전자현미경 이미지를 먼저 그냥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현미경 앞에 가서 실제 컴퓨터 앞, 앞에 앉아서 이 원자 이미지를 acquire, 즉 이렇게 얻는 것을 누르면 다음과 같은 이미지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미지는 스트론튬 titanate라고 하는 어, 산화물의 특정 방향에서 본 원자 배열을 보고 계십니다. 왼쪽에 보시면 이제 암시야상 어두운 이미지가 있고 밝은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이미지를 동시에 얻는 거고요. 실제 이 어두운 이미지에서 보이는 동그랗고 하얀 점이 원자의 하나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두 가지 이미지에서 다른 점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밝은 원자층이 있고 어두운 원자층이 있습니다. 밝은 게 스트론튬이고 어두운 게 타이타늄이고요. 여기선 그 두 개만 나오죠. 이제 이 명시화상 이미지를 보시면 타이타늄 사이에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점이 뭐냐? 바로 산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전자현미경을 가지고 고체 내에 있는 산소까지도 imaging을 할 수가 있, 있습니다. 자, Pictures worth of thousand words, 이런 서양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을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 화면이 없네. 자, 크리, 아이스크림입니다. 크리미하고 맛있고 부드럽고 삼 단에 초콜릿에 민트 아이스크림에 딸기 아이스크림에 이렇게 구구절절 설명하지 않아도 우리는 사진 한 장이면 다 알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우리가 시각적으로 본다는 것은 굉장히 일반적으로도 중요하지만 과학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누군지 아시죠? 네. 이 개미를 보시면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만들어져 있죠. 이건 당연히 컴퓨터 그래픽으로 만들어졌을 겁니다.
주사 전자현미경으로 개미 얼굴을 찍으면 거의 흡사하죠. 저도 사실 이 무비를 보면서 아, 이 전자현미경으로 모델링을 했나 보다, 이 정도까지 제가 생각을 했었습니다. 즉 동서양을 막론하고 이 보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보는 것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는 것, 보통 이제 우주를 상상을 많이 하십니다. 망원경 굉장히 일반적이죠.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 거리를 한번 보시면 됩니다. 태양과 수성의 거리는 이 정도 거리입니다. 오십억 미터입니다. 영이 아홉 개 있죠. 뒤로 갈수록 토성에 가면 영이 열두 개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세기가 어려우니까 우린 이렇게 쓰죠. 열두 개, 열한 개, 아홉 개. 그렇죠? 이 아홉 개라고 이러한 숫자들을 저희는 이러한 기호로 표시를 합니다. 여기서 보시면 십의 십이 승, 십의 구 승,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는 거죠. 태양부터 토성까지의 거리. 자, 우리가 그러면 재료 안으로 거꾸로 미터보다 작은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미터. 아, 요만큼이 한 일 미터죠. 이거보다 작아지면 점점 작아집니다. 달걀, 개구리알, 한 요 정도 일 밀리미터까지는 우리 눈으로 구별할 수가 있겠죠. 그 아래는 아까 첫 번째 문제에 나왔던 광학현미경으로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이 이하의 영역은 백 나노 이하, 일 마이크로 이하의 영역은 이제 전자현미경으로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죠. 달걀, 뭐 개구리알 우리 눈으로 보다가 결국은 이 원자 하나까지도 전자현미경으로 볼 수 있다는 거죠. 이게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즉 전자현미경으로는 현재 센티미터, 밀리미터, 마이크로, 나노, 피코미터까지 구별이 가능합니다. 화성에서 토성까지의 거리의 반대만큼 재료 안에 들어가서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굉장한 거리죠. 이게 투과전자현미경의 기본적인 원리고요. 위에서 전자총을 가지고 전자빔을 쏴주게 됩니다. 그래서 재료를 통과하게 되고 이 투과한 전자빔으로 imaging을 만들게 됩니다. 아까 첫 번째 저랑 수, 수, 어, 주사 전자현미경 이미지를 만드셨죠. 이미지가 한 번에 다 얻어지지 않고 이렇게 스캐닝을 합니다. 쭉 밑으로 스캐닝을 하게 되고 이 스캐닝을 하는 모드가 주사 투과 전자현미경입니다. 이 스캐닝을 하는 모드의 가장 장점은 이러한 이미지도 얻을 수가 있고 이렇게 스-, 스캐닝을 하면서 아래쪽에서는 각 위치에서의 화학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즉 투과전자현미경 가지고 이미지도 찍고 화학적인 화학 분석을 하는 겁니다. 즉 이 동그라미가 뭔지, 카본인지 아니면 금속인지 뭔지 모르지 않습니까? 이것을 알기 위해선 이 화학 분석을 동시에 하는 것이죠.
저희 한국기초과학지원연구원의 대표적인 투과전자현미경입니다. 초고전압 투과전자현미경이 두 대가 있고요. 국내에 두 대만 있습니다. 그리고 단색기와 수차보정기가 들어간 투과전자현미경이 있고요. 국내에 한 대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극저온에서 세포들을 얼려서 볼 수 있는 극저온 투과전자현미경이 있습니다. 그래서 각 재료마다 다양한 투과전자현미경의 분석법을 가지고 분석을 하게 되고, 오늘은 그 극히 일부인 원자 레벨 분석법에 대해서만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두 개가 뭔지 아시는 분? 네. 뭘까요? 아, 다이아몬드. 어, 딩동댕. 맞습니다. 이따가 선물 주십시오. 네. 여러, 여러분들이 카, 탄소, 탄소를 가지고 어떤 물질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다. 둘 다 탄소로 만듭니다. 잘 만드셔야 됩니다. 잘못 만드시면 부모님이 굉장히 화내십니다. 연필 가게 사장님이 되느냐, 다이아몬드 보석의 사장님이 되느냐, 굉장히 다르죠. 왜 원자 레벨이 중요하냐? 같은 탄소지만 탄소를 네 개씩 연결해서 큐빅 구조로 만들면 다이아몬드가 됩니다. 근데 탄소를 판상으로 만들어서 연결시키면 흑연이 됩니다. 같은 탄소인데도 불구하고요. 그래서 결국 우리는 구조가 어떻게 되느냐, 특히 원자 레벨의 구조가 어떻게 되느냐가 그 물질의 특성을 굉장히 좌우합니다. 하나로만 되어 있는 물질임에도 불구하고. 하지만 세상은 그렇게 쉽진 않죠. 굉장히 복잡합니다. 여러분들 핸드폰 다 가지고 계시죠? 핸드폰 칩 안에 굉장히 복잡한 디바이스, 이런 아이씨 칩이 들어갑니다. 메모리도 그렇고 씨피유, 에이피 같은 것들. 어떻게 생겼는지 아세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칩 하나에, 칩 하나의 극히 일부에 이러한 메탈, 금속으로 층층한 열 층을 쌓아서 이렇게 디바이스를 만들게 되는 거죠. 삼성에서는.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 이 금속끼리의 숏이 나거나 이게 잘못 만들어지면 여러분들 핸드폰에 불량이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성은, 하이닉스, 전자회사들은 이러한 복잡한 구조의 반도체를 항상 모니터링합니다. 잘 만들어지고 있는지. 만약에 잘못 만들어지면 삼성 배터리 터진 것처럼 삼성 핸드폰이 나와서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굉장히 복잡하죠.
이 분 남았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내부에 대한 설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게 전, 이 전자회사들의 테크놀로지를 말해주는 거거든요. 자, 우리 케이크예요. 이게 무슨 케이크일까요? 생크림 케이크. 안쪽에는 정말 다양한 레시피를 가지고 많은 요리사들이 만들죠. 제가 찾아보다 보니까 무지개 케이크래요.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지만 이렇게 내부를 봐야만 그 반도체 재료나 케이크가 어떻게 생겼는지 어떤 맛이 될 것인지 우리가 예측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최근에는 이러한 여러 층으로 만들어진 케이크도 있지만 물리학자나 재료학자들이 원자 하나하나를 가지고 어, 박막을 기를 수가 있, 있는 시대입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는 원자층 박막들은 스트론튬 titanate와 란타늄 cobaltite의 여러 층을 보고 계십니다. 원자 하나하나 아무런 결함 없이 예쁘게 올라가 있죠. 근데 이런 것만 보면 이건 이제 이미지죠. 이게 어떤 맛인지는 모릅니다. 화학적으로 뭘로 만들어졌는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래의 분광학을 가지고 똑같이 얻어보면 어떤 게 딸기고 어떤 게 초콜릿인지, 어떤 게 란타늄이고 어떤 게 코발트고 어떤 게 타이타늄인지 화학적으로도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미지를 찍으면서 원자가 어떻게 배열이 되어 있고 무엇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까지 알 수 있는 게 바로 원자 레벨 투과전자현미경입니다. 마지막 예, 예입니다. 이런 퀀텀 도트, 요즘 굉장히 유행하는 디스플레이 좋아지고, 이 색깔이 다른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나노 quantum dot의 크기입니다. 크기를 보시면 이, 이 점 오, 삼 점 영, 이 점 구, 사 점 이 얼마 차이 나지도 않아요. 영 점 오 옹스트롱 차이예요. 그래서 이러한 나, quantum dot을 만드는 material을 만드는 회사들의 기술력은 누가 이렇게 균일한 나노 크기의 입자를 만드느냐가 성능의 좌우가 되겠죠. 각 색깔에 이렇게 됩니다. 이거 전자현미경으로 찍으면 칠 나노, 오 나노, 삼 나노 짜리의 nano particle들로부터 나오는 색깔이죠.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크기뿐만이 아니라 원자들이 예쁘게 아무런 결함 없이 잘 만들어졌다는 거죠. 여기에 만약에 다른 결함이 있다, 이렇게 예쁘게 안 만들어졌다, 그럼 이러한 효율이 굉장히 떨어지게 됩니다. 결국 크기 조절, 그 다음에 품질 조절, 이런 것들이 전자회사들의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제가 뭐 하느냐 하면 저는 이런, 어, 원자 레벨 imaging도 찍고요. 실제 이러한 산소, 어, 산화물에서 산소들이 빠지면서 실제 원자들이 배열을 바꿉니다. 그래서 배열이 바꾸는 것을 실시간으로 현미경으로 찍어서 이제 작년에 에이씨에스 나노 표지 모델에, 어, 선정이 됐고요. 현재는 다양한 재료들에 대해서 원자 레벨 분석과 화학 분석을 하고 있고, 최근에는 이제 bio material까지도 함께 융합 연구를 좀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전 슬라이드랑 똑같죠. Seeing is believing. 보는 것이 굉장히 믿는 것입니다. 어, 앞으로 여러분 미래도 잘 보시고 현미경과 같은 눈으로 미래를 잘 설계하셔서 좋은, 어, 성과를 얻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